쓰면 이상한 사람 취급받겠지? 맨날 뭘 먹어. 귀여워. 고민된다. 만 사천구백 원인데 삼만 칠천 원에서 사만 삼천 원 구성이래. 이만 구천구백 원인데 팔만 오천 원에서 구만 구천 원 구성이래. 한번 데려가봐, 마로. 어, 이거 좀 무거워. 아, 고민된다. 이게 진짜 무거운데, 쟤? 이걸로 할까?
아, 여기, 여기도 있고. 아, 되게 되게 많아. 자는 게 귀여운데 왠지 메인이 내 토끼인 것 같아.
이천 원. 시나모롤 이천 원. 아, 삼천 원. 이천 원. 아, 징그러워. Fruit 좀비래, 과일 좀비. 버즈 케이스랑 에어팟 케이스예요. 너무 귀여워. 코 발라져 있어. 친구 콧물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아니, 이렇게 팔다리가 없으니까 너무 이상한데 뭔가? <laughs> 동전지갑 너무 귀엽다. 포켓몬 인형들도 많아. 컵 너무 예쁘다, 키티컵. 마멜도 있고 시나모롤도 있고 쿠로미도 있어. 그릇도 너무 예쁘다. 진짜 고퀄이다, 코스터. 포차코도 있어. 애들이 엄청 눈이 뭔가 아련아련해. 아련아련. 시나모롤.
따 치카 토볼봉 너무 귀엽다. 범인이다. 웃기다. 해가지고 너무 단란해 보여. 흰둥이도 너무 이다 캔. 이렇게 들어있나봐. 나 이렇게인가봐. 자꾸 왕자님이다. 아주 귀엽다. 실물인가봐. 아까 너무 귀여워. 자꾸 추잉껌이네. 확정인가? 고양이 한 번 더 할까? 토이스토리다. 핑멍멍이 너무 귀여워. 다 이거 해볼까? 또 귀엽다. 색깔이 달라. 여기도 토이스토리다. 진짜 흰둥이야. 진짜 말티즈야. 이브이 진화 다 모은 거네. 귀엽긴 한데 팔천 원이야. 한 디저트 이거 귀엽다. 고양이 한 번 더 할까? 토이스토리가 많네. 만 모여져 있는 거 처음 본다. 간식 포켓몬들이다. 귀엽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컨셉인가 봐. 크릿도 있다. 밥 달라고 하는 흰둥이 너무 귀여워. 음, 우비 짱구도 귀엽다. 너무 징그러운데? 귀엽다. 이거 사볼까? 오천오백 원인데? 범인이나 괴도키드 뽑고 싶어. 아니면 코난? 그래서 확률이 좀 적긴 하네. 해상 피규어 뭐야 이거? 복미선 신형만이야. 가방 너무 귀엽다. 쓰면 이상한 사람 취급받겠지? 맨날 뭘 먹어. 귀여워. 피규어네? 조금 고민된다. 하이큐 많다. 이거 귀엽다. 너무 예쁘다. 체리랑 딸기 들고 있는 거. 이거 재배 키트 너무 귀엽다. 고민된다. 만 사천구백 원인데 삼만 칠천 원에서 사만 삼천 원 구성이래. 이만 구천구백 원인데 팔만 오천 원에서 구만 구천 원 구성이래. 한번 데려가봐, 말어. 오, 이거 좀 무거워.
어, 고민된다. 이게 진짜 무거운데, 제일? 이걸로 할까? 갑자기 푸딩하우스 너무 귀엽다. 제초 검정 오 급이야. 엄청 귀여워. 라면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어. 네, 오늘 산 랜덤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사천구백 원을 주고 샀는데요. 어, 들어있는 상품의 가격은 삼만 칠천 원에서 사만 삼천 원 상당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고요. 산리오, 디즈니, 몰랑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몰랑이는 안 나왔으면 좋겠, 좋겠어요. 디즈니도요. 웬만하면 산리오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어? 우와, 와. 우선 첫 번째로는 와, 산리오 스티커예요. 다 안 나오죠? 음, 이렇게 마이멜로디 빅 인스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쿠로미도 같이 있네요. 피아노도 있고, 어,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고, 어, 이렇게 카드, 편지, 다이어리 꾸미기에 이렇게 오려서 사용하는 그런 스티커래요. 어, 사천 원이라고 써있네요. 두 번째는 어, 케로피입니다. 캐로, 캐로, 케로피인데 어, 만 원 상당이라고 하는데 진짜일까? <laughs> 코스터 세트라고 하네요. 페이퍼 코스터래요. 종이로 된 코스터인 것 같은데 만 원이라고 하네요. 그 정도 퀄리티는 아닌 것 같은데 종이로 되어 있어요. 음. 열어볼게요. 열어봤는데 캐로 캐로 케로피 종이로 되어 있어서 퀄리티는 그닥 좋지 않은데 이게 만 원이나 한다니 <laughs> 좀 뭔가 이 전체 구성이 삼만 칠천 원에서 사만 삼천 원이라는 거에 의심이 가게 하는 그런 퀄리티입니다. 이렇게 네 개가 하나의 세트 같은데 저는 빨간색밖에 안 들어있는 걸로 봐서는 나머지 세 개는 어, 좀 분실됐거나 빠져가지고 그래서 셋, 랜덤 박스에 그냥 넣어주신 게 아닌가 싶기는 하네요. 다음은 어, 좀 묵직하다. 쿠로미 머그컵이네요. 플라워, 폼폼푸린 플라워 머그컵 세라믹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폼폼? 쿠로미? 한번 열어볼게요. 어, 머그컵이 들어있는데 과연 어, 쿠로미예요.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플라워 머그컵이라고 한 만큼 꽃이 이렇게 있고 작은 봉제 쿠로미랑 쿠로미 컵이랑 이렇게 쿠로미 나비도 있고 꽃들 속에 이렇게 보라색, 분홍색 속에 쿠로미가 배시시 웃고 있네요. 어, 너무 만족스러운데요? 무거운 걸 고르길 잘했어요, 역시. 다음은 코우펜짱 긍정 키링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 아, 이렇게 세일러복을 입은 코우펜짱이 나왔어요. 어, 이렇게 연두색 핀도 달고 있고 너무 귀엽네요. 뭔가, 뭔가 귀여워요. 다른 것들은 구성 뭐가 있나 한번 볼게요. 음, 어, 이렇게 이십 종이 있고 저는 이걸 뽑은 것 같아요. 어, 이거 호박 코우펜도 귀엽고 에스키모 포, 코우펜도 귀엽다. 어, 분홍색도 있다. 아, 너무 귀엽네요. 근데 제가 뽑은 게 꽤 귀여운 축에 속해서 잘 뽑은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자, 다음은 뭘 뽑았을지, 뭐가 들어있을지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어? 음, 배드마츠마루의 테이프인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뜯어보면, 아, 이렇게 스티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스티커가 이렇게 떼어지는, 떼어져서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근데 이렇게 롤 형태로 된 스티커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양이 많네요. 이렇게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스티커를 팍팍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배드마츠마루 롤 스티커였고, 다음은 어? 어, 코우펜짱의 마스킹 테이프예요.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 오천 원이라고 써있고, 어, 제가 다이어리, 일할 때 다이어리 쓰는데 거기에다가 붙이거나, 음, 뭔가 다꾸할 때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별 들고 있는 천사 코우펜짱도 있고, 뭔가 천사 컨셉의 코우펜짱인가 봐요. 보라색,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에 반짝반짝거리는 별도 있고 굉장히 예쁩니다. 만족스럽습니다. 이거는 잘 나온 것 같고, 다음은 어? 몰랑이 랜덤 키링 열여덟 종 중에 하나가 들어있나 봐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가 나왔으면 좋겠냐면 벌꿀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꿀벌 너무 귀, 벌꿀이래. <laughs> 꿀벌이 너무 귀여워요. 꿀벌이 너무 귀여워서 꿀벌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열여덟 종이나 돼서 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희박한 확률이죠? 꿀벌이 나올 확률은? 어? 와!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다. 다람쥐 몰랑이가 나왔어요. 너무 귀엽다. 저번에 산 포차코 가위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음, 키링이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이렇게 다람쥐가 도토리를 들고 있는데 다람쥐 탈을 쓴 몰랑이고, 어, 이 비닐을 벗기면은 좀 더 반딱거릴 것 같아서 비닐을 벗겨볼게요. 짠! 비닐을 벗겼습니다. 반딱반딱거리네요. 음, 뒤에도 이렇게 프린팅이 돼 있고 앞뒤로 되어 있어서 꽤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몰랑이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었는데 이렇게 동물 인형 옷을 입고 있는 몰랑이는 너무 귀엽습니다. 잘 달고 다닐 것 같아요. 다음은 어? 뭔가 볼펜 같은 게 느껴지는데 해피 모먼트라고 써있는 볼펜인데 딱히 캐릭터가 없는데 들어있네요. 뭔가 금액을 맞추기 위해 오백 원, 천 원짜리를 넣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펜입니다. 다음은 어? 수첩이에요. 키티 수첩이에요. 아, 너무 귀엽다. 음, 너무 귀엽다. 꽃도 있고 초록초록한 키티는 처음 보는데 너무 귀엽네요. 이 수첩은 정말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없네요. 어, 그래서 모두 열어보았습니다. 만 사천구백 원을 주고 사면서 사실 제가 좋아하지 않는 것들이 들어가 있으면 어쩌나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마음에 드는 굿즈들이 나오고 사실 이 컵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이 컵만으로도 만 사천구백 원을 주고 잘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들도 영풍문고에서 랜덤 박스를 발견하시면 한 번쯤 사보시는 것도 가성비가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상으로 랜덤 박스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